안녕하세요. 던파의 라이프 밸런스 던라벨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네이버 계정 15% 할인 세라 충전법과 넥슨 네오플도 가능한 15% 할인 세라 충전법을 준비하면서 세라에 대한 질문도 꽤 많이 들어왔기에 간단하게 준비해보았습니다. 던파의 세라는 종류가 있어서 어떤 세라는 세라 상품권으로 계정 간 이동이 가능하고 어떤 세라로는 구매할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충전 혹은 구매하시기 전에 구매하시는 용도와 방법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는 세라를 계정 사이에 이동할 때 제약이 있습니다. 지금 던파는 넥슨, 네오플, 네이버 세 가지의 계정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동일한 주민등록번호를 사용하는 계정끼리는 세라샵의 세라 상품권을 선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넥슨과 네오플 계정끼리는 서로 선물이 가능하지만 네이버 아이디는 넥슨이나 네오플 아이디로 세라 상품권을 선물할 수 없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넥슨 네오플 아이디로 네이버 아이디의 세라 상품권을 선물할 수 없습니다. 세라 상품권이 아닌 일반 세라템은 선물이 가능한데요. 불가능한 것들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차원여행 패키지의 플래티넘 패키지의 경우에는 선물이 불가합니다. 넥슨 계정의 넥슨 캐시로 네오플 계정의 세라를 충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넥슨 계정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직접적인 세라 충전이 아닌 넥슨 캐시를 세라로 충전하는 방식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에서 세라 전환이 불가능한 넥슨 캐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넥슨 캐시를 이벤트를 통해 충전했다면 세라 전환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넥슨 어플리케이션에서 매일 적립할 수 있는 플레이 포인트로 넥슨 캐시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캐시는 기본적으로 세라 전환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간혹 이벤트로 핀번호 형태로 구매하는 넥슨 캐시는 세라 전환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넥슨 캐시로 구매한 세라는 세라 상품권 선물이 불가능합니다. 해당 계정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죠. 또한 상품권으로 넥슨 캐시를 충전한 경우에도 세라 상품권 선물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최대한 저렴하게 세라를 구매할 수 있을지 방법을 찾으면서 저도 네이버 계정으로 충전한 세라를 본 계정인 네오플 계정으로 옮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는데요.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상당히 낙담했습니다. 혹시나 저 같은 분이 또 계실까 싶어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세라를 충전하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던라벨이었습니다.